자, 16강 Practice 1 인간 수준의 지능에 대한 개념 볼게요. 자, 일단 이거는 여기서 끊으시고 이 접속사가 있으니까 만약 언어를 가지고 있지 않대. 뭐가? 그것이. 자, 만약 그것이 언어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렇게 끊고, 자, 확실히 nothing이 오면은 지금 이 count를, count는 뜻이 여기서 여겨지다, 여겨지다고, 여겨지는 것이 없다. 뭐로써? 인간 수준의 지능을 가지는 것으로 여겨지는 것이 없대. 그리고 chief use, 주요한 사용인데 인간 언어의 주요한 사용은 뭐 하는 거래? 세계에 대해서. 자, 세계에 대해서 talk, 대화하는 것이래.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인간 수준의 지능이잖아. 인간 수준의 지능을 가지는 것으로서 여겨지는 것이 없대. 뭐가 없으면? 언어가 없으면. 그러면은 언어가 없다면 인간 수준의 지능을 가지는 것으로 여겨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대. 그럼 반대로 여겨서 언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인간 수준의 지능을 갖고 있다고 여겨지는 거겠지. 그지? 언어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을 다시 해석하세요. 다시 해석해. 언어를 갖고 있으면 인간 수준의 지능을 갖고 있다고 여겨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언어랑 인간 수준의 지능, 딱 요것만 생각해. 너무 헷갈리면 언어랑 인간 수준의 지능 둘은 공존하는 거야. 언어가 있으니까 인간 수준의 지능도 확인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다시 여기 and 뒤에 보면은 자, 인간의 어떤 언어에 대한 주요한 사용은 이 about the world, 세상에 대해서 대화하는 거래. 그러니까 인간이 언어로 사용을 하려고 하잖아. 인간이 언어를 사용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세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밖에 더 있냐 이 말이야. 그지? 언어가 왜 있겠어? 세상에 대해서 말하고 싶으니까 있다는 얘기야.
다음. 자, 이런 의미에서 자, 지능이라는 것은 자, be bound up with 이러면 밀접한 관계가 있다. 지능이라는 것은 자, 철학자가 부른다. 뭐라고? 의도성이라고 부르는 무엇과 관계가 있는 거야. 자, 지능이라는 거를 철학자들이 의도라고 부른대. 아, 지능은 의도다. 지금 요 얘기야. 이런 의미에서 지능은 다시 의도라고 부르는 것과 밀접한 관계가 있대. 지능이 의도란 얘기야. 아, 지능이 있는 이유? 의도 때문에. 이렇게만 알고 넘어가면 되고. 다음. 자, 게다가 자, 언어는 사회적인 현상이래. 자, 언어는 당연히 사회적인 현상이야. 왜냐면 언어가 있으면 지금 한국어가 있다고 쳐봐. 나 혼자 있으면 한국어가 무슨 의미가 있겠니? 내가 너네랑 대화를 하려고 언어가 필요한 거지. 나 혼자 사는 세상에 언어는 필요가 없어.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언어는 사회적인 현상. 그지? 사회적인 현상이야. 당연히 일어나는 현상이란 말이야. 사회적인 현상. 서로 얘기를 해야지 뭐가 사는 거지, 사는 거지. 뭘 사고 팔고 막 그래야 될 텐데. 다음. 여기까지 끊고. 자, 사람들의 그룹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 산다는 얘기겠지, 지금. 어떤 사람들의 그룹에서, 그룹 내에서 언어의 주된 사용은 대화하는 거래. 또 뭐랑 대화하는 거래? The thing they can or perceive 이러면 아까 언어는 세상에 대해 얘기한다 그랬어. 근데 이번에 또 언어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어떤 언어의 사용은, 주된 사용은 뭐냐면 they can or perceive, perceive가 인지하는 거지. 그들이, 사람들이 모두 인지할 수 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또 대화하는 거래. 예를 들면 도구, this tool, 도구 또는 that piece of wood, 그 나무 조각 같은 거. 물체야, 그냥 물체, 사물, 사물 얘기하는 거야. 봐봐, 내가 너네한테 숙제 해와 이러면 숙제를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너네들은 숙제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그 숙제라고 말하는 그 언어, 단어 자체가 있어야지 너랑 나랑 사회적 현상이 일어나잖아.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랑 나랑 대화를 하려면 어떤 사물에 대해서 너를 주고받고 하는 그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 간에는 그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주고받고 하는 the things, 그런 것들을 예를 들면 이런 도구나 뭐 나무의 조각 같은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 대화를 한다는 거야. 이게 뻔한 당연한 얘기야, 당연한 얘기. 또는 뭐냐면 자, perceived, 갖는 거야. 또 인지하는 거야. 뭘 인지하냐면은 어제의 나무 조각. 어제의 나무 조각을 또 인지하는 거야.
또는 아마도 인지할 거, 내일 또 인지할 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의미 진짜 없고, 언어가 있잖아. 사회적인 현상이래. 사회적인 현상이 뭐라고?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라고. 그럼 그냥 우리만 비교해보자고. 우리만. 우리만 비교해보면 우리가 지금 대화를 어떻게 한다고 지금? 우리가 지금 인지할 수 있는 것들 있지. 뭐 연필, 숙제, 영어 단어 외워, 막 이런 것들 있지. 이런 사물들 같은 게 있어. such as 지금 이런 게 그런 사물들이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화를 하는 거래. 그 언어의 주된 사용이. 그리고 뭐 어제 숙제했어? 여기 yesterday 보면 어제 숙제했어? 그 어제에 대해서, 그 어제 숙제에 대해서 또 얘기할 수도 있고, 내일까지 해와. 그리고 내일 숙제에 대해서 또 인지할 수 있는 것들, 우리가 서로 인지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대. 뭘로? 언어의 주된 사용이 지금 그렇다 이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어려운 게 아니야. 당연한 거야. 언어라는 게 왜 있냐고. 서로 대화를 하려고 있는 거라고. 근데 우리가 어제의 대화 내용, 오늘의 대화 내용, 내일의 대화 내용, 지금 그런 것들 다 서로 인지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대화를 한다는 거야. 됐지? 이건 쉬워. 어려워질수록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돼. 자, 요약하면 언어는 여기가 딱 좋아. 요약하면 언어는 어디에 근거를 둔대? 세상에 대한 인식에 근거를 둔대. 그러니까 세상에 대해서 뭔가 인식을 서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언어가 있는 거라니까. 이게 지금 되게 쉬운 거야. 나 어려운 거 아니야. 다음. 그래서 자, embodied creature. 자, 구체화된 생물이야. 또는 로봇에서. 그냥 로봇으로 갈게. 구체화된 생물 말고 이거 로봇으로 갈게. 로봇이라고 생각해. 로봇. 지금 이 로봇 뭐 생각하면 되냐면 AI 생각하면 돼. AI 인공지능 모드 있지? 지금 그거 생각하면 돼. 자, 로봇 사이에서 지금 로봇에게 있어서 그러한 인식이야. 그러한 인식은 분명해질 거래. 뭐 하는 것에 있어서? 상호작용하는 것에 있어서. 누구랑 함께? 환경이랑. 근데 avoiding obstacle 이러면 피하기, 뭘 피해? 장애물 피하기, picking things up, 뭐 하나 줍는 거, and so on 등등. 그런 환경과 함께 상호작용을 하는 것에 명백할지도 모른대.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세상에 대한 인식은 누가 하는 거니? 사람이 했지. 근데 지금 뭐야? 로봇도, AI 지금 인공지능 할 수 있는 거, 시리야 뭐 켜 뭐 이런 거 있잖아. 갤럭시는 뭐야? 나도 모르겠지만 갤럭시 안 써가지고. 뭐 시리야 뭐 켜, 뭐 지니야 뭐 켜 막 그런 말 했을 때 로봇이 말 듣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러한 인식이라는 것을 사람들한테만 두는 게 아니라 이제 로봇에도 지금 세상이 발전했기 때문에 로봇에도 인식이 지금 분명해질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막 로봇 청소기 이런 거 있잖아. 지금 avoiding obstacle 이게 지금 거의 로봇 청소기고 picking things up 이것도 로봇 청소기가 줍는 거고 그런 얘기 하면 되겠어. 로봇 청소기 예를 들면 되겠어. 자, 마지막에 나와. 그러나 자, 우리는 아마도 우리는 뭐뭐 할지도 모른다. 넓힐지도 모른대. 뭐를? 개념을. 무슨 개념? 포함시키기 위해서 뭐를? distribute. 광범위하고. 자, embodied는 구체한 거니까 이거는 구체화가 없는 거지. 실체가 없는 거지. 광범위하고 실체가 없는 인공적인 어떤 지능. 근데 뭐가 장착된? 자, 이렇게 해서 얘를 꾸며야지. 무슨 인공지능이야? 적절한 어떤 센서를 장착한 인공지능을 포함시키기 위해서 개념이 넓혀질지도 모른대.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야 또 다시. 이 로봇 사람 인식에 대해서 지금 언어 그 지능에 대해서 지능 있지, 지능. 지능에 대해서 지금 사람만 인식을 하는 게 아니라 로봇도 지금 이런 개념들을 포함시켜야 된다 이 말이야. 로봇도 이제 알아들었잖아. 우리가 말하면 알아듣고 다 자기가 장애물 피하고 물건 줍기 하니까 얘도 지금 지능에 있어서는 포함시켜야 된다고 지금 이 개념을 넓혀야 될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괜찮지? 끝.